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속보입니다. 내란 특별검사팀이 윤석열 대통령을 위증 혐의로 추가 기소했습니다. 이 사건은 특히 한덕수 재판에서 행한 허위 증언과 관련이 있습니다. 이번 기소는 윤 대통령의 법적 상황이 더욱 복잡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. 내란특검이 조사 중인 여러 사안 중 이번 혐의는 정치권에서 큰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. 그 배경에 대한 관심이 고조되고 있습니다. 특히 한덕수 재판에서의 발언이 문제로 지적되고 있는데, 이로 인해 법원에 제출된 진술의 신뢰성에 문제가 제기된 것입니다. 이 사건의 전개는 앞으로의 정치적 판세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. 이 사건은 단순한 법적 문제에 그치지 않고 대통령과 정부 전반에 대한 신뢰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정치적 위기와 함께 공적 신뢰가 위협받고 있는 상황에서 많은 시민들이 이 사건의 경과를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의 상황에 대한 전망은 불투명하지만 정치적 파장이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. 윤 대통령의 향후 대응과 정치적 행보가 주목되고 있으며, 이는 여당의 지지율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.